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경주 여기가 추억의 달동네래요. 한번 돌아보려고요. 핑, 핑크분이도 이쁘게 잘 폈네.
어.
리아카 타고 댕겨. 옛날에.
어?
리아카.
음. 그러니까.
야, 옛날에 아빠 이 차 갖고 택시했다.
아, 아빠 옛날에 탄 차예요?
어. 코니 투 같은데? 코니 투? 네. <laughs> 옛날에 이렇게 구물구물 저러고 잤어.
<laughs> 네?
옛날에는 이렇게 구물구물 해갖고,
가난했다 진짜. 한 입에서 다섯 명이서 잤어요?
음, 밥만 먹으면 애기 나와갖고, 엄마는 맨날 저러고 앉아서,
<laughs> 아이고, 애기들.
얘라고요?
음, 구물구물 저러고 있었어.
저렇게만 다니게 열한 명도 있는 집 있지.
음.
열한 명?
응.
열한 명, 열, 열 명도 있었어. 열 명 많았어.
이거는 작, 작은 거지.
열 명. 여섯, 일곱은 기본이었고, 이렇게 여섯, 일곱 명은 기본이었어.
응. 여덟, 아홉, 열한
형이
어, 우리 동네만 해도 보통, 보통이 일곱, 여섯, 일곱.
명.
<laughs>
<laughs> 첫날 밤이래.
첫날 밤 신혼.
응. 가마 타고 시집 와가지고.
근데 가마가 왜 옆에 있어?
그게 바깥에 있는 거 아닌가.
아빠 오기 전에 가자.
옛날에 이렇게 뜰뜰했잖아.
했어, 옛날에 다. 이거 뭔지 알아?
탈곡기.
어, 옛날에 발로 이렇게, 이렇게 밟으면 벼 이렇게 이렇게.
옛날 골목길 같네.
응. 아빠 어디 갔어?
어? 다
옛날에 저렇게 부엌 하실 분 저렇게 붙여놓고 벽에다가 부엌, 집에서 일할 거.
뭐? 부어?
옛날에 광주에서 쪽파 깠어. <laughs> 옛날에 연향대 원기소. 원기소도 얘 부잣집이나 먹지 구경도 못해요.
구경도 못해, 이 사람들은?
어, 어, 오보도 보다 저 원기소 통 그런.
왜? 아빠 여기서 아빠 사진 한번 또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문을 닫고 소변 봐야지. 변소.
그러니까 저 다 보이네 저기.
<laughs> 또 밥 후레해서 난로에다 올려놨다가 데펴 먹는 거야.
응, 우리 응, 우리
<laughs> 책가방, 책가방 들고 저 벌, 벌 서봤어?
백도. <laughs>
나 많이 썼어, 나는.
아, 안 썼죠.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헐.
말 안 들어갖고.
복도에 나가서.
어, 야, 야, 뭐, 야, 야는 야, 안에나 있네. 우리는 여기서 무릎 꿇고 책가방 들고 이러고 있었는데.
음, 복도 나가야 있어야지.
야, 이거 오백 원짜리 돈, 이거, 이거 있잖아, 집에.
또 울렸네. 응?
이거 오백 원짜리 있잖아, 우리도.
있어.
이거.
응. 옛, 옛날 만 원짜리도 있고.
오백 원.
지금 화폐 가치로는 얼마요?
몰라.
화폐 그 보존 상태에 따라 틀려요.
아니, 지금 깨끗하잖아, 우리 거는.
깨끗해, 이렇게 또.
이렇게 깨끗해.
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해요.
응?
생각보다 얼마 안 해요. 현빈이가 아빠 나이 정도 돼야 이제 좀 값어치가 좀.
응.
이거
게레모.
이러고 쓰고 다니는 거.
네, 옛날 책가방.
응.
하, 이런 거 참 표정 작가 이거 많이 봤는데. 사 학년 때 이때 공부 이걸로 다 했는데.
어, 아빠 이거.
아니.
아빠, 아빠 나이 때요?
어, 아빠 나이 때는 다 이거였지, 이런 거.
어, 아빠, 아빠 때도 책을 들고 다니긴 했나 보네요.
그거 지금은 수학이잖아.
그럼
지금
어.
어, 산수 이때만 해도 산수, 국어, 중학교 고등 이런 거 다 봤지, 이런 거.
옛날엔 산수. 산수. 지금은
이거 뭐 하는 거야?
음, 운동했대.
이거. 오늘 왜, 왜 돼지 잡듯이 저렇게 가?
<laughs> 뭐 돼지 돼지 줄 줄다리기 동네. 아저씨 깨깨 오면은 고무 신발 뒤에 찢어가지고 <laughs> 신기 싫은 게 가서 바꿔먹고 콩, 콩 갖다가 바꿔먹고 카메라도
이런 거 많이 봤지. 그래요? 아빠 여기 사진 한번.
<laughs> 여기 누워서?
어, 삼천리 자전거.
음, 음,
삼천리 자전차. 칠오팔공 상가네.
음.
아, 그, 아, 저, 저렇게 여긴 엄마 독사진.
어?
각종 고문 기구들. 아빠는 공감 안 될 만한 내용이네요.
이거, 이거, 이거 아빠가 이때, 아빠가 공간이지. 옛날에 참, 이, 진짜 이랬는데 총 이렇게 놓고, 이래 잤는데.
<laughs>
<laughs> 이런 놈들은 앉아갖고 막 이러는 애들이 있었어. 옛날에 앉아갖고 막 이러는 애들이 있었어. 야, 저, 저 고참은 저렇게 넣어갖고 예비군 병장, 말년병장이라고 딱 넣어서, 야, 노래 한 곡 불러봐! 아, 자, 어, 노래 한 곡 부른다!
아빠는 딱 이게 딱 지금 그 상황이거든요.
박자에 맞춰 노래 한 곡 부른다! 그럼 하나, 둘, 셋, 넷. 막 이러면서 노래 부르는 거야.
응. 귀신의 집은 돈 줘야 돼. 유료, 유료. 아, 아빠 못하잖아요. 귀신의 집.
이 영사기, 영사기 아니야, 이거?
이게 영상이에요?
어?
뻥튀기 기계처럼 생겨가지고 영상이에요?
영사기야, 영사기, 이거. 이게 영화관에서 썼던.
일로 붙여주는 거지.
어, 이쪽으로 해갖고, 어, 요리 쏘는 거야, 이리.
진짜 완전 옛날 거네요.
그래, 그래.
쫙!
귀신의 집 한번 갔다 와.
응, 사람 있어.
아빠 혼자 한번 갔다 와볼래요?
사람들 겁나게 왔어.
그러니까.
달고나 하는 것 같다.
응. 오, 멋있는데요?
사진 찍었어?
음, 하나 천 원. 이거 카드도 되네.
봐봐. 그래? 잘 나왔네. 착하. <laughs> 다시.
음,
뜨거울 때 쏟아르면 타서 넘쳐버립니다. 예전에 집에서 국자 태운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음,
아,
음.
빼고 아버지 넣고 돌리시고요. 그렇죠. 불 올리지 마시고 불 빼서. 어. 색깔 나오시죠? 한 번 더, 쏟아 한 번 더.
한 번 더요?
예. 뜨거울 때 쏟아면 타서 넘치는 겁니다. 예전에 집에서 국자 태운 이유가 뜨거울 때 쏟아 불이 막 올려서 그럽니다. 식은 다음에 쏟으면 절대 타지 않습니다. 색깔 이쁘시잖아요, 사장님.
아, 예.
오케이, 잘했습니다. 저 주시고요. 앞에 앉으세요.
아.
음.
오랜만에 맡으셔서 즐거울 겁니다. 제일 많이 나는데 지금 이게 하나 피는 거라서
음.
핸드폰 카메라 좀 주세요. 핸드폰 카메라.
잠깐만요. 이, 이걸 이제 떼요?
예, 돼요. 자, 요거 이쑤시개를 꼭꼭꼭 해보세요.
어, 잘 떨어졌네.
아, 됐습니다.
어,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하트는 여기 담으시는 겁니다. 하트.
아,
담고, 성공.
여기다 담아, 여기다.
요거 담고, 새도 여기 담고.
성공, 음, 하트 여자 삼아.
우리 친구분 아버지 성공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요건 제가 개수로서 한 개밖에 못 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요거 받아가시면 돼요.
<laughs>
넣어서 깨서 드시면 됩니다. 파란 거 뜨세요. 파란 거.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나, 나 살짝 좀 적어요. 뭐.
달고나, 이게 하트 싹 뽑았어요.
음, 아빠 성공했네요.
음, 자.
빵집이 바로 옆이었구먼.
오늘 여기 경주 추억의 장소에 와서 이 달고나 뽑기 대회 보고 차 한잔 마시고 갑니다. 여기서 컷하겠습니다.